자, 우리 데뷔 소감을 들어볼게요.
네, 지금까지 같은 꿈과 목표를 위해 매일매일 열심히 달려온 멤버들과 함께 드디어 데뷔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요. 그리고 저의 새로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기회를 주신 분들, 그리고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무대를 통해서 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저도 데뷔라는 꿈을 이룰 수 있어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고요. 그리고 어, 앞으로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이 마구마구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또한 저희 여섯 명의 멤버들과 이렇게 데뷔를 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무척 큰 행운인 것 같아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데뷔 활동의 또 목표, 앨범 활동의 목표와 더 나아가서 앞으로의 가수 활동의 목표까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데뷔 앨범 활동의 목표는 어, 편의점이나 카페에 저희 노래가 나오는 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laughs> 네, 그리고 앞으로의 목표는 저희의 목소리와 춤으로 사람들을 행복하고 희망차고 용기 있게 한번 용기 있는 에너지를 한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는 음악 방송에서 꼭 일 위를 차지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어, 롤모델로 삼고 있는 아티스트 혹시 있으실까요?
저요.
어, 네.
카니 <laughs> 블랙핑크의 리사 선배님입니다. 그 리사 선배님 어, 처럼 멋있고 매력 있고 다른 사람들 어, 좋아하고, 네, 앞으로도 어, 리사 선배님처럼 재밌게 무대를 만들주고 싶습니다.
어,
어, 태연 선배님과 블랙핑크의 로제 선배님인데요. 어렸을 때부터 정말 정말 음악, 음악을 많이 듣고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네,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네.
그 히토미님이랑 이미 맏언니신데 막내 분이랑 나이가 아홉 살 정도 차이가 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나이 차이가 좀 <laughs> 많이 나는 편인 것 같아서 혹시 그 팀에서 뭐 왕언니 같은 노릇을 한다거나 아니면 세대 차이나 나이 차이 같은 게 느껴진 적이 있는지 좀 각자 듣고 싶고요.
아, 근데 사실 같이 지내면서 승주가 되게 어른스럽다고 느껴질 때가 오히려 많거든요. 근데 어, 나이 갭을 느낀다고 하면은 어, 제가 <laughs> 하트를 만들 때요.
네네.
저는 <laughs> 손가락 하트를, 손 하트를 자주 하는데 그건 좀 유행이 지났다고.
아, 그래요.
승주한테 들었습니다.
아, 어, 진짜예요, 승주 씨?
<laughs> 네.
네.
그래서 네.
요즘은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
네, 그래서 오늘 단체로 찍을 때는 저는 그 손하트를 하고 싶었는데 그걸 안 하고 계속 뭘로 했습니다. 근데 개인 촬영할 때는 손하트로 했으니 네, 예쁘게 찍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또 이런 말을 또 히토미 씨가 또 하트에 대해서 배웠고요.
네.
승주 씨는 혹시 나이 차이 느껴진 부분이 있었나요?
어, 아니요. 저는 오히려 저보다 토미 언니가 더 동안이라고 생각해서 언제 토미 언니랑 같이 염색을 하러 미용실에 간 적이 있는데요. 그때 그 미용사분께서 토미 언니한테는 혹시 중학생이고 고등학생인가요? 이렇게 여쭤보셔서 오, 오, 그 좋다.
맞아요.
네, 되게 좋다라고 네, 생각했었습니다.
어, 같은 또 나이다.
네.
어, 그때 기억나요?
네, 저도 그때 엄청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오늘 무대 오르기 전에 멤버분들이랑 좀 나눈 이야기나 뭐 다짐 이런 게 있는지 궁금하고.
저희 <laughs> 무대에 오르기 전에 다 같이 주먹 다짐을 하고, 아, 주먹 다짐이, 아, 그 싸운다는 주먹 다짐이 아니라요.
어, 예. 어, 어, 예, 예, 예.
어, 죄송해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주먹 다짐이 아니라 이렇게 화이팅!
네.
주먹으로 화이팅!
그쵸, 그쵸.
네.
어, 어, 깜짝 놀랐어요. 주먹 다짐이라고 해서 했는데, 어, 그런 다짐이 아니라 화이팅의 다짐.
아, 아닙니다. 네, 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화이팅의 다짐. 네.
그리고 저희는 아무래도 고양이 때문에 고양이 펀치도 이렇게.
네, 다 같이. 네, 맞습니다. 다 같이 이렇게 고양이 펀치.
아, 아, 고양이 펀치.
네, 을 다 같이 하고 매번 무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아, 소하 씨 이거 다 계산돼서 한 이야기 아닐까요? 네, 예능적인 면모까지. 네, 이런 또, 네.
네, 저희가 항상 하는 그 화이팅 그거 인사가 구호?
맞아요. 구호가 있거든요.
구호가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려도 될까요?
어, 네, 네, 네. 우리 주먹 다짐이 아니라는, 네, 그 이유로 하나, 둘, 셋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네. 네, 주먹 말고 이렇게 손을 펴고.
네. 좋아요.
아, Say my name! 네.
아, 이렇게, 이런 다짐을 한 거였군요.
이걸 해서 네, 항상 화이팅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좋아요.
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발전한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 계속 지켜봐 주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승주입니다. 네, 저희의 노래와 춤으로 사람들을 기쁘고 행복하게 만들어드리고 싶고, 그리고 앞으로도 같이 함께 나아가고 성장하는 그런 그룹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사람부터 그 많이 사랑과 그리고 미소를 전달할 수 있게 앞으로 멋진 Say My Name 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저희 타이틀곡 WaveWay처럼 저희 일곱 명의 작은 파도들이 하나가 돼서 큰 파도가 되어서 전 세계를 집어삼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야, 우리 도희 씨 포부 너무 좋아요.
네.
어, 높은 자리에 올라와 있어도 자만하지 않고 겸손한 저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기대, 많이 기대, 많이 기대고, 어?
많이 기대되고
아, 많이 기대되고 많이 응원해 주셔서 음, 앞으로도 좋은 음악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네, 네, 오늘은 바쁘신 와중에 그 저희를 위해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리더
네, 저희는 아직 부족하고 네, 서툴, 서툴고 좀 네, 믹, 미스, 믹스카?
미숙. 네.
미숙한 <laughs> 부분도 많지만 항상 조심과 어, 감사한 마음을 어, 잊지 말고 어, 앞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이마이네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어유, 어유, 인사를, 어유, 인사를 이렇게 길게, 예, 예. 아, 그만, 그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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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쪽으로, 네, 퇴장해 주시면 돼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 한, 네, 한 가지 안내사항.